대한민국 모두가 피해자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철도교통 중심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곳 김천에 우리 송언석 국회의원님 뜨거운 환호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민주당이 하려고 하는 거, 이재명이가 관심 있다는 거, 그런 것만 상임위에서 전부 정액을 해서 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잘못된 거 바로잡기도 지금 급급한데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도 시행하지 못했던 법들을 정부가 바뀌었는데 지금 와서 계속 그걸 하겠다고 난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 저쪽에 당대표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이재명 당대표 한 사람을 위해 가지고 방탄 사당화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걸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많은 의원 중에 재선 의원 중에 수석 부대표로 골라진다는 것은 인정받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맞죠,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분 아까 보니까 예산하고 억수로 많이 가져온 거 많이 써놨던데 의원들이 전부 저그 지역 보고에 하면 지가 많이 가져왔다 그래요. 근데 억수로 많이 가져온 것 같아. 자기가 기재부 차관하고 이래가 예산 오는 길도 알아가지고 이거 딴 의원들 하면 난리 난대. 어?
제가 정부에 있을 때 제일 중시하는 게 역시 경제인데 경제 역량을 펼치다가 이제 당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지역의 인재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인재로 여러분들이 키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원교육 한다고 해서 제가 한 달 전쯤에 식사하다가 저 이제 개인적으로는 선배님 선배님 하는데요. 송언석 의원님 말씀하시면 이제 수석님이신데요. 저랑 이천십팔 년도에 같이 이제 당에 입당해서 지금 여러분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우리 당의 중추로 역할하고 있으시죠? 항상 당을 위해서 버스 타고 서울까지도 오가면서 이렇게 애틋하게 우리 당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랑스럽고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송언석 의원님과 함께 우리가 처하고 있는 현, 현장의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같이 고민도 나누고 해야 될 숙제를 물류를 멈춰 세워서 세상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세상으로 바꾸자 이런 얘기여서 제가 그 슬로건을 보고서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뭐라고 올렸느냐? 민노총을 해체해 세상을 살리자, 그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렇게 악질적인 집단이 어디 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 지역구가 울산이잖아요. 울산이 민노총 본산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내가 내 선거 지역구에 민노총이 많다 치더라도 아이 그거 그게 중요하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 기둥부터 세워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이라는 모자하고 그리고 어, 기후환경대사라는 모자를 주셨습니다. 제가 요새 어제도 하루에 강의를 세 번 했어요. 저출산 극복을 위한 강의를. 그래서 엄청 바빠갖고 제가 우리 친구 송언석 의원이 오라 그래도 좀 안 오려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우리 김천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그리워서 왔습니다. 어, 저는 지금 미래 아젠다인 저출산과 기후를 잘 챙겨보겠지만 곳곳에서 그 역할을 한다면 대한민국이 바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내대표가 세 명 바뀌는 동안에 계속해서 수석을 맡고 있어요. 원래 원내대표하고 수석하고 맨날 둘이 티비 나오는 거 맞죠? 그럼 대표가 잘리면 부-, 수석도 잘려야 되는데 얼마나 능력이 출중한지 안 잘리면 계속 남아있잖아요. 소, 송언석.
열기가 후끈하네요. 아, 아마 우리 국민의힘을 사랑하고 또 우리 김천을 사랑하시는 가슴 따뜻한 열정을 가진 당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어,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북, 전라도, 전주간 철도가 계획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됐는데 우리 송언석 의원님께서 큰 역할을 해주셨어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국민의힘 김천시 당협 당원교육 개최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마련하신 송언석 당협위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김천시 당원 여러분이 똘똘 뭉쳐 우리 당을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최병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총선에서 송언석 의원님의 압도적인 승리와 우리 국민의힘 다수 의석을 차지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오늘 어, 당 동지 여러분들께서 아침도 제대로 못 자시고 아침 일찍 이렇게 오셔서 어, 당 교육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송언석 국회의원 대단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 왜 그러십니까? 이러니까 요번에 우리 도의 소방 헬기를 오백억을 들여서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어,
저희 지역구가 김천이라니까 다들 저희 지역구 국회의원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힘 있는 국회의원을 모시고 있어서 참 좋겠다, 이런 부러움을 다들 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상임위 역할을 열심히 잘해서 특히 우리 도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모두 차렷! 당원분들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김천 화이팅! 송언석 화이팅!